우리가 이게 보문, 작년에, 작년에 이게 보문산 이거를 이제 기획한 게 보문산을 주제로 해서 평화를, 평화를, 어, 찾자 해가지고, 왜 여기 다리, 다리 짧아서 어떡하라고. 보문산 공원이라고 이게 여기 서 있어요. 이게 그때 당시에 이 표석을 만든 거야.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표석을 못 보고 그냥 지나가.
나도 처음 보네.
그쵸? 몇십 년 만에 처음 보죠?
아, 처음도 보고, 처음 얘기 듣고.
그죠? 네, 이게 보문산 명패, 명패, 문패. 여기 뭐 뒤에 보시면 서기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오일, 사월 오일 식목일 날 여기 대전시장 배문암.
예. 이면. 누가 세운 거야? 어, 예.
이 배문암이라는 사람이 그때 육군 대령. 우리 어르신들도 처음 본다지, 그치?
그 군인이야.
저 처음 봐요.
예.
무슨 하늘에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여기 진짜 처음 본다니까? 나중에 와서 친구들하고 어디들 알려줘. 대전시장 배문암. 배문암은 그때 당시 육군 대령. 예. 그럼 충청남도 도지사는 응, 별. 준사. 응. 저기가, 이거 보문산 시작인 거야, 저기가. 저기가 보문산의 시작. 알죠?
아니, 그때는
야, 이래가 여기, 여기 코스가 여긴지 어떻게 알았어? 예. 역시 신탄지짱! 여기 보면, 이제 보문산의 지명, 보문산 이름, 이름의 유래가 나오는 거예요. 예. 보문산은 보물이 묻혀 있다 하여 보물산으로 부르다가 보문산으로 되었다는 유래가 있대. 그 유래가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아주 착한 아들인데 그 위에 나 같은 술주정뱅이 형이 있었던 거야. 거기서 공감이 확 가면 이상한 사람들이야. 어? 어? <laughs> 근데 이 나무꾼이, 이 아들이 이제 나무를 하러 딱 갔다가 어느 날 이제, 이제 좀 쉬려고 샘, 샘, 샘에서 잠깐 쉬고 있는데 그 옆에 물고기가 파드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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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 있었대. 이제 죽어가고 있는 물고기를 불쌍히 여기시어 어, 우물에 다시 넣어줬어. 그랬더니 물고기가 너무너무 고마웠대.
진짜? 고마워. 어. 근데 어느 순간 딱 보니까 그 물고기에 있던 자리에 복주머니가 있어. 복주머니. 이 복주머니. 이 복주머니가 은혜 갚은 복주머니. 은혜 갚은 복주머니. 예, 그래서 집에, 어이구 이게 뭐나 하고 집에 가서 이, 이 복주머니에 동전을 딱 넣었더니 동전이 뭐 구멍 쏟아진 거야. 뭐 구멍 쏟아져가지고 큰 부자가 됐다는, 흥부놀부에서 박탈듯이, 어? 어, 그런 게 있어. 그랬더니 나같이 이제 나쁜 형이 술만 먹다가, 어, 그게 탐났던 거지. 그 탐나가지고 그걸 뺏으려고. 그걸 뺏으려고 막 동생하고 다투다가 이 복주머니가 땅에 툭 떨어졌네. 거기에 뭐가 들어갔을까? 응, 흙이 들어가. <laughs> 그래갖고 되게 웃긴 전설이야. 흙이 들어갖고 흙이 마구마구 쏟아져갖고 이 보문산이 됐대. 응, 그래갖고 이 흙 땅 파보면 복주머니가 나온대. 공감이 안 가지? <laughs> 그래갖고 우리는 지금 복주머니를 찾아야 돼. 그래갖고 큰 부자가 돼야지. 응? 응. 신탄진 화이팅! 성호 화이팅! 성호야, 어디 찾을 거야? 복주머니 찾을래? 나는 복주머니가 낫겠지.
여기부터는 전쟁 얘기라 잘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이 산을 왔다 갔다 하는데도 아까도 봤지. 그 어르신들도 여기 수십 년 살았던 어르신들도 왔다 갔다 하면서도 저 표지석을 보지 못했다고. 응. 그만큼 이 산속에 뭔가가 있으면 사람들이 보기가 쉽지 않지. 자, 여기 대전지구 전승비라고 저기 보이는 저 큰 탑이 저기 어디 있었냐면 대흥동, 대흥동 성모병원 그쪽에 있었는데 이게 일로 옮긴 거야. 어, 칠십 년도에. 칠십 년도에 옮긴 거예요. 어, 자, 가서 보, 그러면 봅시다. 네? 네, 항상, 어, 여기를 먼저 설명해 준 사람 분이 이렇게 얘기했어. 앞만 보지 마라. 뒤를 봐라.
한문이네.
네. 선생님, 네?
제이 군 사령관 육군 준장
네. 네.
대전, 대전시장 조.
최영 뭐야 희 충청남도 지사 김화흥 제삼 군 삼 군관부 사령관 육군 소장 뭐야 석자 쓰는 거 왜 이렇게.
이전 한 게 아니라 오십 년도에 저거 작은 모양인데. 이형석?
이게 아까, 아까 표지석 봤지? 이게 그때 당시 시장, 예, 시장, 육군 대령, 배문암 공원 건설 기념비. 예!
참 잘했어요.
예! 참 잘했어요.
그거는 뒤에 뭐 없어요?
아, 뒤에 있어요.
한 번, 한 번, 한 번 많이 써 있어요.
아, 아, 옆에도 있고요, 뒤에도 있는데요. 아, 굳이 뭐 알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 이름이
예.
여, 여기에 보면은 뭐뭇을 뭐 순수하여, 예,
예.
왜 만들었는지.
식수 조림으로 이 목적.
음. 자, 을유 팔월 십오일 기, 렴, 렴, 기렴.
염, 이렴, 리을이야.
을유 팔월 십오일 기렴. 자, 문제. 자, 몇 년 전일까요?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사십오 년, 사십오 년.
예?
와.
아.
자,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예, 광복절, 예, 그게 해방되는 날이죠. 일제강점기, 예, 일제강점기 해방되는 날인데, 대전에서, 대전에서 그 다음에 광복 일 주년 맞이해서, 어, 대전 시민들이 성금을 모아가지고 이 기념비를 만들어. 이 기념비를 만들어서 어디에, 어디에 세우냐면 대전역. 대전역의 이 기념비를 요렇게.
음, 옛날 대전이야.
응. 옛날 대전역. 응. 옛날 대전역. 어, 육이오 전쟁, 응.
어이,
전 대전역. 육이오 전쟁 전 대전역이죠. 왜냐면 그때 폭격이 돼가, 폭격을 맞아갖고 육이오 때 대전역이 다, 어, 어, 없어지는데, 다행히 여기 앞에 있던 요, 요 기념비, 요 기념비, 예.
부셔져.
요 기념비는, 어, 살아남았어요. 예. 살아남았는데, 이 기념비가 특이한 건 사십오 년인데, 천구백사십육 년인데, 한글로 썼다는 거예요. 한글로. 우리, 우리 글자 한글로 썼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어, 성금을 모아서 했다는 거예요. 응. 자, 근데 그 옆에 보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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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비상, 비, 두, 거기, 그, 이게 두 개가 더 있어.
음, 옆.
이게 옆에. 원래 해태상이 이게 사자처럼 비슷한 동물이 상상 속의 동물, 상상 속의 동물이고, 이제 뭐 신화처럼 나오는, 이제 수호신, 수호신 같은, 예, 아, 야, 수호신 같은 해, 해태, 해태상이 옆에 딱딱 있었어. 아, 있었는데, 그게 지금은, 어, 어디가 있냐면, 이거는 여기 있는데, 그거는 지금 서울에 가 있어, 서울.
서울 동작동 국립묘지. 예.
뺏겼어.
음, 찾아와야 되는데, 어, 요걸 준비하다가 어제 기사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거를 다시 대전역으로 옮기자는 지금 운동을 하고 있어.
음, 음,
대전역으로. 왜냐면 많은 사람들이 기념비니까 봐야 되는데 여기 있으면 못 봐. 아까 사람들도 봤지. 모, 모른다고 그냥 지나쳐만 가. 그냥 지나쳐만 가는 중요한 역사 유산인데 이거를 대신고등학교 학생들이 어, 이거를 어, 복원을 다시 옮기자고 어, 운동을 하고 있다.
음.